우리 옆 사람과 인사해 보겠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집사님과 장로님과 권사님과 함께 하십니다 하고요. 부활하신 주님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좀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서 이제 예수님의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나버린 것 같은 제자들의 상심과 체념은 그들의 모든 것들을 지배하게 되었고 그들은 다른 어떠한 것도 생각할 겨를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한 여인으로부터 시작된 예수님의 부활 소식은 제자들의 세포 하나하나를 깨우기 시작했죠. 예수님의 무덤을 보러 왔던 마리아는 오늘 말씀에서와 같이 천사의 말을 듣게 됩니다. 이 칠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 요한복음에서는 천사가라고 나와 있지만은 마가복음에서는 청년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그가 마리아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가서 배우리라 하라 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예수님께서 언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라고 하셨습니까? 전에라고 했습니다. 전에. 전에 말씀하셨다고 했는데 그렇다면 언제, 그 전이 언제일까요? 여러분들 혹시 기억하십니까? 자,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유월절을 준비하면서 함께 마지막 만찬을 하실 때였습니다. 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잔을 가지사 또한 감사기도 하신 후에 함께 먹고 마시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거룩한 이 성만찬이, 성만찬이 시작되게 되었고 모두 마치신 후에 예수님은 때가 되었습니다. 제자들과 함께 감람산으로 가시게 되었죠. 이제 그 밤이 되었습니다. 그때가 돌아오고 있었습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넘기기 위해서 이 감람산을 오르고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로 이십팔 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이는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하였음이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아멘. 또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이 절에도 똑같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라고 말씀을 똑같이 하고 계시죠. 그런데 오늘 여기 본문을 보게 되면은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너희가 다 나를 뭐 한다고요? 버릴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제껏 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이 예수님과 함께 동거동락하고 또 수많은 이적을 함께 경험하기도 했고, 그리고 돌에 맞아서 죽을 뻔한 시간들도 함께 예수님과 겪었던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가 다 나를 버릴 거야 라고 말입니다. 제자들 입장에서는 얼마나 충격이 크겠습니까? 예수님도 우리를 믿고 있는 것 같았는데 그렇지 않아 보였습니다. 세상에 이제껏 함께 있었는데 우리를 뭘로 보시고 우리가 배신자가 될 것이라고 예수님은 생각하시는 걸까? 여러분, 이 말을 들으면 얼마나 서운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지금 같이 살아가고 있고 같이 있는데 나 너 못 믿어. 너희는 나를 버릴 거야. 너는 나를 버릴 거야. 이런 말을 들었을 때에 얼마나 서운하시겠어요? 그러니 예수님 말씀에서 들어오는 것은 이 처음에 말한 너희가 나를 버릴 것이다 라는 말만 이제 귀 속에 들어오고 나중에 말씀하신 정작 들어야 할 말은 듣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내가 살아난 후에 갈릴리로 갈 거야 라는 그 말씀. 예수님이 제자들과 약속을 하셨습니다. 내가 잡혀가서 죽게 되면 다시 부활을 할 것이고 그리고 너희를 만나러 내가 먼저 갈릴리로 갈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그 중요한 약속을 잊어버린 제자들에게 한 청년이, 예수님의 무덤가에 있는 한 청년이 그때 하신 말씀이 다시 그것이 떠오르게 건드린 것이죠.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라고 말입니다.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기다리시겠다는 거예요. 너희는 나를 버리고 도망을 다 간다 할지라도 나는 살아서 너희를 만나러 갈릴리 해변으로 갈 거야 라는 말씀입니다. 여기에 나온 예수님의 두 가지 약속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다시 살아나는 부활, 그리고 갈릴리로 가겠다는, 그래서 너희를 만나겠다는 만남의 약속이 있다는 것이죠. 부활과 만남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잊고 살아가는 것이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매년 부활하십니다. 부활절 때마다 부활하시고 우리는 항상 기뻐합니다. 그날을 기념하면서 우리는 예배를 드리고 기뻐합니다. 하지만 정작 중요한 것을 우리가 잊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예수님과의, 부활하신 예수님과의 우리와의 만남이라는 겁니다.
예수님과의 만남은 우리에게 부활의 선물로 주신 것이고 약속하신 것이기 때문에 꼭 성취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과 예수님과의 약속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살아가면서 부활에 대한 약속은 부활 절기마다 잊지 않고 찾겠지만, 살아가고 있지만, 만남의 약속이라는 것은 우리가 잊고 살아갈 때가 많다는 거죠. 그 만남이 무엇입니까? 바로 살아있는 예수님과의 만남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갈릴리는 어디겠습니까? 우리의 삶이 바로, 삶의 자리가 바로 갈릴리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시자 제자들이 도망간 곳이 어디였습니까? 바로 갈릴리 해변이었습니다. 갈릴리가 어디입니까? 예수님께서 활동하시던 나와바리 지역이었습니다. 제자들과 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동고동락했던 곳이 갈릴리 주변이었고, 그리고 제자 베드로의 고향이 갈릴리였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그의 사랑하는 제자 베드로를 찾아오셨던 것이죠. 이때 시몬 베드로와 도마와 나다나엘과 야고보와 요한, 그리고 두 명의 제자, 이렇게 총 일곱 명의 제자들이 갈릴리로 피신, 도망으로 온 상태였습니다. 이제 무엇을 하고 살아가야 되나 하고 고민하고 있을 때에 이제 베드로가 고기를 잡으러 가겠다고 하니 다른 제자들도 배에 올라 함께 가겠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모두가 배에 타서 고기를 잡으러 나갔는데 어떻게 됩니까? 한 마리도 피레미도 못 잡게 됩니다. 이 베드로가 옛날 실력이 녹이 슬었는지 어쨌는지 그물을 던져도 도통 고기가 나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밤에 큰 고기가 나옵니까? 낮에 큰 고기가 나옵니까? 밤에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밤에 돼야지만이 고기들이 나오고 활동을 하기 시작을 하죠. 그런데 한 마리도 나오질 않습니다. 이 베드로가 몰랐을까요? 아닙니다. 그때를 기다려서 그물을 치러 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날새도록 헛발질을 하다가 해안가를 보니까 어떤 한 사람이 서 있는 겁니다. 그 사람이 배를 향해서 묻습니다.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라고 말입니다. 얘들아. 아니, 다 큰 어른들한테, 일곱이나 되는 그 장정들한테 얘들아 그러는 거예요. 성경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혹시라도 번역이 잘못되었는가 하고 제가 원문 성경을 보니까 파이디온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파이디아, 어린아이, 아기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파이디아라고 제자들을 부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라도 말로 하면은 어이 아그들아, 고기 좀 쫓아 나오냐? 라는 말하고 똑같은 거예요. 어이 아그들아, 애기들아. 그런데 제자들이 또 이 말에 대꾸를 합니다. 없습니다 라고요.
그리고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 던져보라고 하시니 물고기가 너무나도 많아서 그물을 들 수 없을 정도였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시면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시죠. 나다, 주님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제 배 위에 있던 제자들 어떻게 됐겠습니까? 이 주님이라는 소식에 베드로는 물에 뛰어들고 제자들이 허겁지겁 그물을 끌고 육지로 나오게 됩니다. 얼마나 반갑고 눈물이 나겠습니까? 죽었던, 죽었다고 알고 있었던 그 예수님이 살아서 지금 우리 앞에 서 있으니 단박이라도 달려나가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육지에 오게 되자 예수님께서 친히 제자들을 위해서 아침상을 차려놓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이 아니었으면 밤새 헛발질만 하고 있었을 제자들을 위해서 주님은 어디서 나셨는지 생선과 떡을, 떡을 숯불에 굽고 계셨는데, 그리고 그들에게 친히 이리 와서 아침상을 먹으라고, 아침 조반을 먹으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비통한 마음과 허탈한 마음으로 갈릴리로 내려왔던 제자들, 그들에게 갈릴리 해변이라는 곳은 삶의 바닥이었습니다. 사업에 망해서 모든 것을 잃고, 어, 잃고 난 다음에 사람들이 어디로 간다고 합니까? 부모님이 계시는 고향으로 내려간다고 합니다. 거기에서 뭐라도 먹고 살 수 있기 때문에 고향으로 내려간다고 하죠. 마찬가지로 제자들과 베드로는 희망도 기대도 모두 다 버리고 이렇게 내려온 갈릴리 해변에서 그들의 삶의 바닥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예수님은 그들을 회복시켜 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살아야 할 사명을 베드로에게 건네주시게 되죠. 왜 살아야 되는지, 그리고 앞으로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야 되는지 이런 사명을 베드로에게 다시 심어주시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의 바닥, 마지막이라고 생각되는 그 끝자리에, 끝자락에서 우리는 반드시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자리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살면서 삶의 바닥까지 한번 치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각자의 삶 속에서 바닥은 있었고 지금이 바닥이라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물론 있습니다. 이 중고등학생들에게 중간고사, 기말고사가 삶의 바닥입니다. 사회에 나가면 더욱더 깊은 바닥이 있겠지만은 그맘때는 그곳이, 그때가 바로 바닥이라는 것이죠. 그만큼 어느 누구나 삶의 바닥을 맛보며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는 그때마다 기억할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의 바닥에서 하나님이 일하시고 계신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이 바로 이러한 방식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깨닫지 못할 때에 우리를 몰아붙이십니다. 왜입니까?
나에게 무엇인가 할 수 있다라는 그 생각이 조금이라도 남아있으면 그 힘마저도 빼앗기 위해서 빼내실 때가 분명히 있다라는 것입니다. 믿음 없는 남편으로 인하여서 내가 어찌할 수 있다라는 생각과 사춘기와 취, 취중기, 그리고 직장생활과 가정을 꾸린 자녀들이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을 때, 내가 이렇게 세운 일터이고 내가 섬기는 교회에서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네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는 것이라는 것을 알려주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생각과 육적인 힘을 모조리 빼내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갈릴리라는 것은 베드로와 제자들의 삶의 자리였습니다. 이제 예수를 보내고 난 뒤에 그들은 무엇이라도 자신들의 힘으로 해보겠노라는 삶의 밑바닥에 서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거기까지 쫓아오셔서 그들을 어루만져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사도로서의 사명을 다시금 복직시켜 주셨다는 것입니다. 완전히 작살난 인생, 이 부도난 인생 다시 회복시켜 주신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힘을 빼야 하나님께서 내 안에서 일하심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힘이 빠지지 않으면 하나님은 결코 일하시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조금이라도 남겨 있으면은 내가 했다는 착각과 오만 속에 빠지는 것이 죄성을 가진 인간의 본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내가 너와 항상 함께 한다는 것, 그것은 너의 일을 내가 한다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바로 우리의 인간의 첫 번째 목표가 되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의 인간적인 힘을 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시는 일하심을 바라보고 감사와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복된 삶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지키신 세 번째 약속은 바로 사랑이었습니다. 그냥 사랑도 아닌 끝까지 사랑, 끝까지 지켜내는 사랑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가겠노라는 말씀은 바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약속이기 때문에 그러신 것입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그 약속이라는 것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해 베푸신 끝까지 사랑하심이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한 번 목자는 영원한 목자가 되십니다. 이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서는요, 예수님께서 부활 이후에 흩어진 양떼들을 한쪽으로 몰아붙이고 가시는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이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아멘.
이 로마의 군졸들이 예수님을 잡으러 오자 제자들은 예수님을 버리고 뿔뿔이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이미 예수님은 그들이 그럴 줄 알고 계셨습니다. 로마 군졸들에게까지 그렇게 힘없이 잡혀가시는 모습을 보았는데 제자들이 더 이상 뭘 어떻게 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이 갈릴리로 내려갈 것을 미리 예견하시고 그곳에 가 있겠노라고 미리 말씀을 하셨던 것이죠. 이것은 그들이 계속해서 배반을 했어도, 그들이 계속 도망을 갔어도, 그들이 계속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다 할지라도 그들의 나약한 모습을 상관하지 아니하시고 예수님은 목자의 모습으로 제자들을 한 곳으로 몰아붙이신 것이죠. 이십육 장 삼십오 절에 보면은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들도 그와 같이 말하니라 라는 뻥을 쳤습니다. 베드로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모든 제자들이 함께 나도 그러겠습니다라고 호언장담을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어떻게 됐습니까? 예수님을 모른다고 걸음아 나 살려라 하고 목숨을 아끼기 위해서, 부지하기 위해서 다 도망갔습니다. 옷도 다 벗고 도망갈 만큼 다급하게 도망갔습니다. 어린 여자아이의 목소리에도 발끈하며 부인하게 되었습니다. 십자가를 지고 가는 예수님의 곁에는 슬픈 기색조차 보이지 못하게 숨어서 따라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런 제자들의 나약한 모습에도 상관하지 않으시고 그들을 끝까지 사랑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아가페 사랑이라는 것이죠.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언제까지 사랑하셨다고요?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끝까지. 끝까지 사랑하시기 위해서 갈릴리에 먼저 가 계셨고 그곳에 흩어져 있는 양떼들을 다시금 불러 모으시게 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갈릴리는 예수님께서 먼저 가서 기다리시는 곳입니다. 우리의 삶의 바닥이 우리에게는 당장 험난하고 비루한 자리라 할지라도 그곳에는 먼저 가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예수님이 계십니다. 그러므로 성도의 삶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가신 길을 따라서 뒤따라서 가는 겁니다. 어쩔 수 없이 우리는 그 길로 예수님께서 몰고 가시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갈릴리에 숨겨진 믿는 자만이, 들을 귀 있는 자만이, 영안이 열린 자들만이 볼 수 있는 곳이 바로 갈릴리라는 곳입니다. 실패의 자리, 뭐 하나 건진 것 없는 처참한 자리, 내 인생의 막장과도 같은 그 자리에서 예수님은 거기서 만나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의 이 말씀이 기억나길 소망합니다. 더 내려갈 곳 없을 그 상황에서 눈을 돌려 예수님을 찾고 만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난 후에 예수님이 그에게 물으셨습니다. 그 내용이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로 십칠 절 말씀에 나와 있는데요. 헬라어의 내용을 첨가해서 설명하면 더 이해가 쉽기에 제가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이었습니다. 그들이 아침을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 주님이 물으신 이 사랑은 아가파오라고 하는 헬라어입니다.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아가페적인 사랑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주님의 물음은 아가페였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베드로가 대답을 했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아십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시는 줄을 주께서 아십니다. 베드로가 대답한 것은 필레오 사랑, 인간적인 친밀함, 이 우정 같은 사랑을 이야기한 거예요. 야, 너 나 아가페적으로 사랑하냐? 하지만 베드로는 아니요, 저는 필레오 사랑, 인간적인 사랑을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 어린 양들을 먹이라. 예수님이 다시 두 번째 질문을 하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수님이 똑같이 아가파오로 물으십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두 번째도 역시 필레오로 대답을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내 양을 돌보아라. 마지막으로 물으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런데 이번에는 예수님께서 아가파오가 아닌 필레오로 물어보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까지 도달하지 못하는 인간의 한계를 고려하시고 베드로에게 질문을 하신 예수님의 인자함이 드러난 것이죠. 네가 사랑을 해도 아가페적인 사랑은 도저히 할 수 없을 것이다. 내가 그래서 물어본다. 너는 나를 필레오 사랑하느냐? 이 질문에 베드로가 고민을 합니다. 그 고민하는 것이 예수님이 똑같은 질문을 세 번을 해서가 아니라 예, 왜 예수님께서 아가페적인 사랑을 이야기하시다가 마지막에 왜 필레오적인 사랑을 이야기하셨는지를 물어보는 것이 고민을 하게 되는 이유였죠. 그 고민 안에는 지난 기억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자신이 세 번씩이나 예수님을 부인했고 그 부끄러웠던 기억이 떠오르면서 또한 베드로가 대답을 하게 됩니다. 주님, 주는 모든 것들을 아십니다. 내가 주를 사랑하시는 줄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는 아십니다. 라고 말입니다. 죽음에서 부활하시고 내 속마음도 아시는, 모두 아시는 주님께 대한 정직한 고백이 이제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러자 예수님은 내 양을 먹이라 라고 명령하시게 됩니다. 왜 세 번씩이나 물어보셨을까요? 이것은 바로 베드로의 마음속에 있는 죄책감, 이 부끄러움과 죄책감을 깨끗하게 씻겨내기 위하여서 의도적으로 예수님은 그에게 세 번씩이나 물어보게 되는 것입니다.
네가 그런다 할지라도, 네가 나를 다시금 부인하고 다시 한번 또 부인한다 할지라도 나는 너를 사랑한다는 것을, 그의 씻을 수 없다고 생각되는 반역의 죄를 그토록 사랑한다고 했던 고백했던 당신이 주님이시라고 고백했던 분을 모른다고 부인했던 그 모습을 주님은 이 세 번의 질문을 통해서 말끔하게 베드로의 마음속에서 씻겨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신 것입니다. 네가 나를 인간적으로 사랑했다 할지라도, 하지만 네가 그 사랑을 하다가 실패했을지라도 나는 너를 끝까지 사랑한다라는 예수님의 귀한 말씀이 마음이 담겨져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끝까지 사랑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이 땅에서 하나님을 사랑한다 해도 우리의 인간적인 필레오 사랑을 우리는 멈추기도 하고 끝내기도 합니다. 말씀으로 감동 감화하여서 내 삶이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할 때는 주를 위해서 당장 죽을 수 있노라고, 사랑한다고, 예수님을 따르겠노라고, 주를 위해 살겠노라고 호언장담을 하면서 주님 앞에 기도를 하고 고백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이 지금 당장의 고난에서 벗어나고 우리에게 숨 쉴 틈이 주어지게 되면 우리는 그 사랑을 또 잊어버린 채 또 세상을 향해 사랑하며 살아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다가 또 너덜너덜해진 우리는 인생의 바닥에서 헤매이고 있을 때 사랑하시는 주님은 우리에게 다가와 내가 너를 아가파오 사랑한다 라고 안아주시는 것이죠. 그곳에서 우리의 상처난 심령들을 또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겁니다. 갈릴리 해변에서 베드로를 회복시켜 주셨던 것처럼 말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삶의 끝자락, 바닥이라고 생각되는 그 자리에서 다시금 시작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이런 의미에서 우리에게 갈릴리는 다시 시작하는 인생의 시작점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거기서 만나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치료하신 후에 예수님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주님, 내가 주님 앞에 부끄럽지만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께서 내 마음을 아시오니 나의 사랑을 받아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고백이 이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고백이 나의 내가 하나님께 향한, 예수님을 향한 사랑이 아무리 부족하다 할지라도 그 부족한 부분까지 감싸 안아주시는 우리 예수님을 바라보며 끝까지 사랑해 주시는 예수님을 향해 달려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람이 나이 들면 다들 비슷해진다고 해요. 우리 옆 사람 한번 봐보십시오. 많이 닮으셨습니까? 부부만 닮는 게 아니라요, 또 나이가 들면 닮기도 합니다. 예쁘고 못생긴 것은 다 비슷비슷해져서 다 없어진다고 합니다. 그런데 딱 한 가지 달라지는 게 있어요.
이것은 그 사람에게서 나오는 매력이라는 것 때문에 사람이 달리 보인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요? 우리 믿는 신앙인들은 그 안에 예수가 있느냐 없느냐, 그리고 그의 삶을 예수와 함께 보내느냐 보내지 않느냐, 그것에 따라서 우리 안에 매력이 있고 없고가 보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냥 얻어지는 것이 아니고 영적인 깊은 내공이 쌓여야 그 매력이 발산되는 것이죠. 우리 옆 사람에게 인사해 보겠습니다. 집사님, 장로님, 권사님이 참 매력이 있으십니다 하고요. 우리 매력 덩어리 집사님, 권사님, 성도님 우리 드립니다. 화장빨, 옷빨이 아니라 그 안에서 내면에서 풍겨오는 우리 속사람이 매력 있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은 우리가 있는 이 갈릴리 해변, 우리의 삶의 자리, 실패의 자리, 무기력한 자리에까지 우리를 찾아 먼저 내려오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해변으로 와라. 내가 거기에서 널 기다린다. 아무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지만 오늘도 나는 너를 사랑한다. 네가 어떤 모습을 하고 있어도 어떤 마음을 품고 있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오늘도 너를 사랑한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힘내시기 바랍니다. 실패가 끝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넘어짐이 다가 아니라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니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성도, 부흥하는 교회가 되리라 믿습니다. 그 예수님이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주님은 지금도 우리를, 우리 교회의 상처를 싸매시고 일으켜 세워 주십니다. 사랑의 주님 손길을 느끼며 감사하고 더욱더 사랑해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복음교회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의 빈 그물을 채워주시는 분은 주님뿐이십니다. 과거의 실패에 머물지 않고 다시 사명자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에 예라고 응답하며 내 양을 먹이라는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인생의 끝자락이라고 여겨지는 그 모퉁이에서 주님을 만나고 다시 일어서는 한 사람 한 사람, 그리고 복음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